하품이 한 번 하고 안 멈춰. 던파 만렙은 새 캐릭터 내일 찍고 가봐야 할 것 같아요. 다들 오늘 방송도 봐주셔서 감사해요. 용바 용바. 가자코.
그가다코.
로렌티어스 씨 어딨어?
나 있는데.
오케이 오케이.
<laughs> 높은 데서 로렌티어스 씨 쳐다보는 중.
가자.
온다, 온다, 왔다, 왔다, 왔다.
얘야 너 어떻게 가는겨? 잠깐만 어딨어?
여기?
아!
그냥 일로 오면 돼. 어디 갔어? <laughs> 어디 갔어?
<laughs> 나 꼈어. 잠깐만 여기다 여기다. 가자 가자. 어딨어 어딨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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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여기다 여기다.
뭐야, 한마디 걸고 사라지시네?
뭐야? 다시 찾으러 가야 돼. 다시 찾으러 가야 돼.
밀당 개쩌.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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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뭐야? 갑자기 뒤에서 공격하는 줄 알았네.
갑자기 저기 나타났다고?
어딨어? 대대 창수.
로렌티어스랑 대화를 하라는데? 뭐야, 얘.
근데 갑자기 얘가 나왔는데?
죽여, 죽여, 죽여.
갑자기 불을 써주면서 파이어를 쌓아주면서 번개를 써주고
에메랄드!
파이어를 넣어주고. 아니 나 이거 차징하다가 끝나. <laughs> 잠깐만.
<laughs>
아 미치겠네 이거. 차징을 해주면서
됐다, 됐다, 됐다.
가자 가자. 지하 저쪽이다. 아 여기 있네 로렌티어스 씨.
뭐야, 말 안 걸고 왔어?
갑자기 이상한 애들 생겨가지고. 지혜를 따라가.
또 로렌티어스랑 말해야 돼?
아니 자기 혼자서만 순간이동하고.
여긴데? 여기 어딘간데?
야 또 때린다 또 때린다.
아니, 맞으면서 가, 그냥. <laughs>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도망쳐.
여긴 안전해.
뭐야 다치신겨?
아유, 아유, 아이씨.
아이고 우리 또 따로 가야 돼?
아, 누가 시작부터해, 나한테.
<laughs> 너 아까부터 그랬어. 파티 탈퇴.
잠깐 죽여주고.
얘 갔다 오자.
아이.
오 잠깐만. 3대 1은 아니지? 깜짝이야. 3대 1인 줄 알고 깜짝 놀랐네.
너무 무서운 소리 하지 마.
해주면서
나 시작했네.
하이라 해주면서 빼주고 스노라 해주고 일단 애를 재워.
일단을 써주면서. 야, 공격해!
재워주면
얘, 카벙클?
차징해주면서 시전 중엔 때리지 않기로 약속해요. 완료. 가보자. 뒤로 가야 되네.
여기가 어디람? 감옥을 가야 돼?
어?
감옥이야, 저기.
그래? 퀘스트 이름이 밑바닥에서 들리는 소리래. 어머머머머, 때리지 말아주세요.
지나갈게요.
아이고, 독, 독.
<laughs>
아이, 길 가는데 독 쏘는 건 너무하잖아.
어우, 깜짝이야. 왜 이렇게 못생겼나 했는데.
어머, 던전이야.
안대 쓰고 있는 거구나. 우리 선생님을 기다릴까?
기다리자. 우리 던전 들어가야 하는데 파티 좀 해주세요. <laughs> 오, 파티, 파티.
<laughs> 어,
빨리 감사 인사해. 감사 탭.
감사탭.
감사해요.
<laughs> 오, 나이스.
<laughs> 야, 우리 30이야.
어, 30렙 됐다.
나이스. 이제 우리도 하늘 날 수 있어?
나이스. 드디어 탈 것?
이제 또 어디가?
아, 최강 장비.
어, 우리 다시 파티 돼 있나?
한번 입어주고.
됐다, 됐다.
어!
왜?
언니 좀 귀여운데? <laughs> 이거 봐봐.
적용. 봐봐.
나 좀 귀여워졌어.
야, 너만 귀여운 옷 입었고.
<laughs> 나 핑크색 그건데? 코트인데?
아, 내 주사위가 더 높았어야 되는데 너 귀엽다. 너 머리색도 핑크야.
<laughs> 그니까. 아니, 여기서 나 옷 더 안 입어야겠다.
<laughs> 아, 너 야무지네.
<laughs>
아, 근데 이거 바지가 좀 짜쳐.
귀엽잖아. 완전 마음에 들어. 그니까. 아, 옛날 걸로 바꿀까?
어, 나는 꼬깔콘 이제 벗어졌어.
<laughs> 깔 거? 아, 머리.
어,
어, 뭐야, 예뻐졌는데? 아, 나도 벗고 싶어.
나 예뻐졌어.
꼬깔콘 정수리로 목질러 잡을 기세다.
<laughs> 정수리로 몹 찔러 잡을 기세. <laughs>
<laughs> 무슨 소리야, 그게.
자, 이제 우리 뭐하지?
어디 가야 되지? 잠깐만.
바스카룬한테 가. 장비창에서 모자를 어떻게 안 보이게 하지?
어떻게 하는 거지?
어? 내 로브 이거야.
왜? 언니, 예뻐졌는데?
아, 근데 내가 싫어하는 웜톤이야.
<laughs> 아, 쿨톤 호소인이냐고.
아, 잠깐. 아, 나 콜톤 호소인이야. 아, 이거, 이러면 안 돼.
아, 언니 했어.
어떡해?
나 모자가 사라짐.
어떡해?
이거 자기 캐릭터 밑에 내 머리 장비 보이기 이거 있어.
아, 그렇네.
이런 좋은 시스템이? 아니, 완전 귀여운데, 나?
봐봐. 아, 너 완전 큐트해졌네? 어머, 바지도 안 보이게 할 수 있어?
아니? 이거 내가 바지 갈아입었는데?
아, <laughs> 바지 더 받은 게 있나?
나 그냥 조금 스텝 버리고 <laughs> 귀여운 걸.
<laughs> 아, 빨리 덧입기 배워야 돼.
아, 저거 입어야 돼. 저거 뭐지?
뭐?
우리 개인정보 팔아가지고 받은
그러니까 아니 그 걔 이름 뭐야?
이름 뭐였지?
모르둠인가? 걔 이름 뭐였지?
아니, 잠깐만. 라라페!
아, 맞아 맞아.
아닌데? 모그모그.
아, 모구리 아니야? 모구리?
모그모그 팔.
모그리래.
모글이야?
어, 모그리래. <laughs> 어머,
세상에. 이거 입어볼까? 귀여울 것 같은데.
봐봐. 입어봐.
잠깐만.
어?
잠깐만, 이상해지는데, 점점?
귀여운데? 아니, <laughs> 귀여운데, 너?
<laughs>
너 뒤에 날개 있어서 귀여운데?
잠깐만, 점점 이상해지는데? 잠깐만. 아니, 머리까지 세트구나. 아, 뭐야! <laughs> 귀여워, 언니.
귀여운데? 어, 뭐야?
<laughs>
풍선이 달려있어.
날라가겠어.
나도 입을래. 잠깐만.
근데 이거 스탯 완전 구조.
그거 어디서 입어? 야, 무기 괴짝은 뭐야?
그거 아까 퀘스트 할 때 줬는데? 어떤 아저씨가?
사용할 수가 있는데?
아, 진짜?
어. 나 무기 받았는데? 어, 어.
사용 시점에 직업에 맞는 무기 입수.
나 했어, 했어.
21에서 23일에 언니. 우리 30레벨인디?
아, 그래? 우리 어떻게
<laughs>
투영용, 네가 입고 있는 게 투영용 의상이래.
여기서 잠깐, 투영용 의상이란 아이템 레벨 장비 위에 덧대어 있는 의상으로 패션에 민감한 쿨 톤 호소인인 방장을 위한 아주 좋은 시스템이다.
아하.
그럼 우리 투영 그걸, 장비창은 컨트롤 I를 누르면 따로 열린대. 어머머머머머.
잠깐, 그렇다면 최강 장비를 입히고. 아이고, 못생겨졌네.
<laughs> 그러면 대도시 가서 해보자. 오케이, 컨트롤 I 배웠다. 그러면 호손 일가의 산장으로 가야 돼. 우리 대존이 호손인 거기였나? 아니다. 휴, 큰일 날 뻔.
어디지 여기가?
몰라. 호손 일가의 산장으로 가.
몰라, 타. <laughs> 아이고, 텔레포 취소했어.